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그리스 마저 이어서 엔딩 볼 수 있으면 엔딩을 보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좀 어느 정도 좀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원래 한 세 시간? 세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저번에 제가 한 1시간 정도 했으니까. 아유, 저번에 어디까지 했었죠? 스페이스. 오케이. 이렇게 하고 요렇게. 아, 키 까먹었어. 뭐더라? F. 뭐였지? H였나? K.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쟤도, 쟤도 변신해. 저거 봐라. 제 뒤에 있는 애도 변신하죠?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자, 가도록 합시다. 어, 쟤 저 위로 올라갔네. 어떻게 올라갔지? 아, 오, 아, 얘를 이렇게 쓸 수도 있구나. 어, 네, 같이 다니네요. 힐링 게임이에요. 어, 신기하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사과를 또 딱, 어, 아이고, 잘못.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저희 지금 밑에 사과 보이죠? 이렇게 좋다고. 담배 냄새나. 발말라 담배 냄새나. 우리 발말인 담배 피진 않지만.
담배 냄새 난다고?
음, 담배 냄새 안 나요? 아, 창문 열어놓으면 저희는 동네가 이렇게 담배를 이렇게 좋아하셔.
창문 그냥 닫을게요.
냉. 쟤는 밑으로 오겠죠? 이리 와. 가자. 이리 와. 아, 같이. 아, 오, 아. 같이. 우와, 야. 대박이네. 후. 어이추. 어, 어디 갔지? 어, 없어졌잖아. 이것이 내가 사과도 줬는데. 어, 이거 뭐야, 여기 있다. 일어나. 아고, 아팠어. 그랬어. 아까 사과 줬다고 뭐라 캔, 아니야. 뭐라 한 것 같아. 아니야. 아, 귀여워. 응, 그랬어. 어구? 들어가야지, 나도. 나도 들어가야지. 야, 너만 들어가? 나도 들어갈래. 치사한 것. 좋아요. 우리는 이 게임이 힐링 게임이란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게임은 힐링 게임이죠. 난 힐링 게임을 하고 있다. 힐링을 시켜드려야 돼. 무려 오늘 이 게임 유튜브에 올릴 때 에이에스엠알이라고 붙여놨단 말이야. 좋아요. 어, 뭐야, 저기 뭐 뭔가 또 필요한가 봐요. 그 왼쪽 오른쪽으로 갈 수 있겠죠? 자, 일단 왼쪽 먼저 갔다 옵시다.
좋아요. 어, 뭐야. 어, 깜짝, 어. 아, 올라갈 수 있게. 오케이. 왼쪽으로 더 갈 수 있나? 막힌 길일 것 같은데. 어, 안 깨지고. 왼쪽 길로. 지금 가, 되게 다양하게 가야 되죠. 지금 오른쪽 아래도 가야 되고, 왼쪽 위도 가야 되고. 되게 빨리 없어지나 보다. 아, 내가 점프하니까. 아, 오, 아. 어디까지 가야 돼, 근데? 아, 왜냐면 내가 길을 잃어버릴까봐. 자. 아, 오케이, 오케이. 끝, 끝. 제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온라인 길치라서. 아이고. 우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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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케이. 아. 음. 어, 위에 있다. 아! 이! 계산을 해야 돼. 계산을 해야 돼. 숑이야, 머리를 써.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요렇게 점프. 어? 어, 아, 진짜. 온라인에서만 길치면 다행이죠. 저걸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 그렇다면 저 길이 아니라는 건데. 이렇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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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됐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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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렇지. 물티슈님 안녕하세요. 자, 또 이 명작 게임 또 보러 오셨군요. 어서오세요. 자유로 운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여기 이렇게 딱 하지만 부족하겠죠? 자, 오른쪽으로 밑으로 내려갈 수 있지 않나? 오른쪽 밑으로. 밑으로. 어, 어 뭐야. 오케이. 자, 이번엔 오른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여기 왔던 길인가? 맞나? 위에서 오지 않았나? 나 위에서 왔죠? 어, 그래. 쟤 있네, 쟤. 어.
으이치, 으이치. 어, 쟤네 막 구경하는 거 봐. 귀여워. 눈 달린 것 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어, 뭐야. 길 두 갈래다. 왼쪽, 오른쪽이죠. 일단 먼저 왼쪽 먼저 갈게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우리 이걸 정해놓고 가야 돼. 뭐 길이 나오면 왼쪽 먼저 뭐 이런 식으로. 어, 어! 너는 아까 나를 버렸던, 어머! 친구다. 반딧불이 친구. 좋아요. 두 개 발견. 나이스. 좋아요. 두 개 다 발견했죠? 자, 이제 내려갑시다. 내려가. 내려가. 아까 오른쪽으로 또 가보아야 되는데. 그래. 아무것도 없구나. 아, 아무것도 없구나. 다행이다. 아, 나는 온라인 길치여가지고 저렇게 있으면은 제가 여길 갔다 왔나요? 저길 갔다 왔나요? 그러고 맨날 그러거든요. 온라인 길치 좀 불편해. 오프라인에선 길치 아닌데. 근데 오프라인에선 진짜 길 진짜 기가 막히게 찾거든요. 어떻게 올라가? 어떻게 올라가? 뭐야, 다시 가야 돼? 거짓말. 거짓말이라고 해, 빨리. 이게 오프라인에서는 그리고 길치라고 생각을 안 하는 게, 오프라인에서는 운전을 하다가 이제 현실 세계에서 운전을 하다가 길을 잘못 들였어. 그럼 난 길을 잘못 들었다고 생각을 안 하고 새로운 길을 찾는다고 생각을 해서 아마 길치라고 생각 안 하는 것인가. 음, 나가는 길이 있는 건가? 아, 오케이. 왔던 데죠? 아마 그래서 그런 건가? 나는 길치라 생각 안 하는데 온라인만 좀 길치라서 그렇지. 밖으로 나가버리면. 오케이. 새로운 기술을 알려주나? 응. 오! 새로운 기술이잖아. 어, 더블 점프도 알려주는 것 같은데, 나 지금? 맞네. 나 방금 못 봤는데? 뭐였어요? 뭐, 무슨 키였어요? 위로 점프 뭐예요? 우와! 와, 나 날개도에 이제.
아니, 뭘, 뭘 눌러야 돼? 뭐가 문제야? 위로 훅 점프하는 거 그냥 이것만 알려주는 건가? 어, 이제 더블 점프를 알려주네. 자, 왼쪽으로 가볼게요. 음, 오케이. 어, 편해졌어. 어, 편해졌어, 편해졌어. 오케이. 하하님 어서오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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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스페이스를 누르시오? 어. 자, 왼쪽으로 계속. 어. 나는 기술이 추가가 돼가지고 다니기가 수월한데? 이렇게. 오케이. 어디로 가야 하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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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날아서 절로 가고 막 그래야 되는 건가? 오, 이제 컨트롤을 좀 요하는데? 좋아요. 아이, 아깝다. 슉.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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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양아치. 아니. 올라가. 그렇지. 힐링 게임에서 컨트롤이라니. 어, 아. 오케이, 나 이해했어. 나 이해했어. 어, 어, 잠깐만. 그렇지. 그 다음에 이렇게. 아하! 기가 막히, 기가 막히. 가자니 어서오세요. 일단 왼쪽, 아, 왼쪽 안 되네. 자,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음. 생겨라, 생겨라. 그렇지. 와, 한 번씩, 한 번에 내가 촉촉촉. 뭐야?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이 길이 아니야? 아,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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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뭐야? 와, 대박이야. 우와! 건빵님 어서오세요. 응. 됐다. 요렇게. 예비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갑시다. 하나, 둘, 셋. 어, 아까 내가 노래 불러줬던 후쉬. 오, 이제 일어나. 어, 뭐야, 얘네 까만색이다. 얘네 까만색은 좀. 음. 어, 우와! 우와, 잠깐, 뭐야. 새? 어! 뭐지? 왕이야? 뭐야? 어? 아, 오케이. 아, 잠깐만. 으쭈, 으쭈. 그렇지. 되게 귀엽고 예쁜 새인 줄 알았더니. 아, 되게 이쁘고 귀여운 새인 줄 알았더니요. 너 이런 식으로 나의 뒤통수를 쳐? 이 녀석 봐라. 오케이. 다 와! 어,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어, 큰일 났네. 아, 여기 이거 있구나. 이치. 오이씨. 어, 쟤는 뭐냐, 근데? 정말 처음 보는 부류인데? 오이씨. 그렇지. 그렇지. 오이씨. 아, 이해했다. 바람 타고? 오이씨. 좋아요. 반마왕님 어서오세요. 무슨 소리야? 어디야? 뭐야? 위에 있구나. 오케이. 어. 좋아요. 지금 아주 순조롭죠? 제가 또 이제 저기서 으아 하면 이제 저거 바람 타고 가는 거겠죠? 지금? 아유, 너무 넘어왔다. 한 번에 타고 가는 게 아니고 아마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가면서 막 다시 다시 타이밍이야. 또 또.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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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슉슉슉슉슉슉슉슉슉. 올라갑시다. 올라가라. 올라가. 그렇지. 오! 날아올라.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야. 어? 새가 종소리 별로 안 좋아하네? 우리가 새로운 사실 알았죠? 종소리 별로 안 좋아한다는 거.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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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잉차, 잉차. 요추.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장의 날개 날아오르라.
으이쭈, 으이쭈. 정말 힐링 게임이야. 점프. 아니 근데 어디까지 위로 올라가는 걸까요? 과연? 아, 얘를 뭐 어떻게 해야 돼? 오, 와! 아, 어떻게 해야 돼, 그 다음에? 에레? 어, 아, 아, 더 가까이 다가가서 더 세게. 아, 어우, 엄청 싫어하고 있죠? 나이스. 지 무덤을 지가 판 거야. 난 잘 모르겠네. 어이츠, 어이츠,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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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오케이. 나이스. 자, 우리 저 검은 새는 종소리를 싫어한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었죠? 뭐지? 천국인가? 이제 끝에 도래했나? 과연 어디까지로 올라갈 수 있을까? 오! 처음에 나왔었던 그 저기다. 처음에 나왔었던. 아, 슬퍼.
처음에 저 돌, 지금 돌 손 위에 있잖아요. 돌 지금 위에 머리가 깨지긴 했는데 저 친구 앞에서 내가 원래 노래를 부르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얘가 이렇게 돼버렸어. 내가 목소리가 나오지 않거든. 이거 봐요. 이러고 말잖아요. 지금 어, 목소리가 안 나와. 노래를 잃어버렸는지 목소리를 잃어버렸는지 어쨌든. 근데 그럼으로써 몰라. 얘가 이렇게 돼서 노래를 못 부르는 건지 아니면 내가 목소리 잃어버려서 제가 저렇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로 인해 굉장히 슬퍼하고 있죠. 오, 물이다. 어, 너무 좋아. 어, 뭐야? 아, 물은 또 사람처럼 치네. 물에선 또 헤엄을 사람처럼 쳐.